안녕하세요. 연희동 앞치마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소세지빵 만들어 볼게요. 돈육 함량이 높은 프랑크 소시지라 더욱 맛있답니다. 빵 반죽은 제빵기의 반죽 코스를 이용할게요. 제빵기는 반죽날이 아래쪽에 있어서 액체부터 넣습니다. 물과 이스트가 잘 섞이도록 흔들어 주세요. 반죽 코스는 5분 반죽, 5분 쉬고 10분 반죽 후 발효로 넘어갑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돌다가 점점 빨라집니다. 반죽 코스의 중간 쉬는 단계에서 버터를 넣어줍니다. 버터를 반죽의 아래쪽으로 넣어주세요. 반죽이 되는 동안 양파를 손질하겠습니다. 제빵기에서 1차 발효까지 끝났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제빵기의 반죽날은 반죽 속에 들어가 있으니 꼭 꺼내주세요. 반죽을 65g 정도로 소분합니다. 소분이 끝난 반죽을 동글리기 합니다. 반죽을 비닐로 덮어서 중간 발효 15분 정도 해주세요. 반죽을 밀대로 밀어 성형합니다. 소세지를 가운데 넣고 반죽으로 감싼 후 여며주세요. 모양을 잡기 위해 서너 군데 칼집을 내주세요.
안쪽에 소세지까지 같이 썰어야 됩니다. 토핑들이 잘 붙게 마요네즈를 먼저 뿌려주세요. 양파가 떨어지지 않게 스크래퍼를 대고 올려주세요. 파마산 치즈도 같은 방법으로 올려주세요. 190도 오븐에 13분 정도 구워주세요. 소세지빵이 완성되었습니다. 식힘망으로 옮깁니다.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소세지빵입니다. 직접 만들어서 더욱 맛있는 소세지빵 즐겨보세요.